허거동 상대로 이기고 왔네, 민규?
찹쌀떡캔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예? 저요?
허거동 상대로 이기고 왔는데?
어, 동생들이 이기고 왔다고?
음,
누가?
민규가.
여보세요?
예?
진심이어서 빅토르 한 거지?
아이, 나 항상 진심이야. 지훈아, 나는 진짜 항상 진심이었어. 이 뭐라 하면 나 서운해.
빅토르를 본 나는 얼마나 서운할까?
<laughs> 난 급한 문제 없어, 근데.
아, 빅토르 보니까 사이가 떨어지잖아.
승리당 각천 개씩 하시죠.
아니지, 탑.
지읒다하고 정산하겠습니다.
아, 열심히 해야겠네. 어이, 지훈이가 이런, 이런 말이었어? 지훈아, 지훈아, 우리 열심히 하자.
근데 열심히 하자고 했잖아. 왜,
그러니까.
왜 내 말, 뭐, 내 마음 몰라주는 거야?
가지고.
세트 한 판 할까? 상대 뚜벅이가 좀 많은데? 세트!
난 좀 중요하지.
뭐야, 이거.
다이나 샌드? 뭐야?
오케이, 난 착취 두 번째였죠? 뭐야? 아니, 애쉬가 왜, 아니, 잠깐만요.
어이, 거들. 내가 어린 시절 트라우마를 극복해야 하거든.
아니, 내가 잘못 봤나?
솔랭이야. 솔랭이야.
아니, <laughs> 애쉬가 좋은데? 백업? 바텀, 애쉬 경험치 한 마리 녹았죠?
집으로 돌아가야 해. 어머니가 기다리시니까. 아, 여기서 더 강해지나? 남들은 평생에 걸쳐 널 평가하지. 난 딱 한 판이면
좋은데, bottom?
진칼부. 뭐, 다 이게 세트가 영향력을 끼친 거죠, 사실 일 렙부터.
도전의 영혼 아주 마음에 든다니까.
아이나는 마나 관리가 잘 되나 보네.
어, mana가 없어.
아, 세트는 평캔이 너무 많이 나.
참 웃기지. 착한 영혼들이 제일 잔인하기도 하거든.
처형되었습니다.
내가 자초한 일, 내가 바로 잡을
텔 타고 올 때 방금 죽으면 피오라 킬 경험치 들어오나? 모르겠네.
그 경험치 들어오더라. 그 딱 도착할 때 곧. 음.
들어왔을라. 영재형 부검 좀 빨리.
일단 미니언은 경험치 들어오긴 해.
이거 나 텔 탔, 나 처형당했을 때 텔 타면 경험치 들어오나 빨리 영재형.
들어온다고요. 미니언은 경험치 들어온다고요 일단.
그러니까 그거 미니언 경험치 들어오는 게 거의 도착했을 때쯤 들어오던데.
맞아. 아니 다이애나로 이렇게 세트랑 진득하게 싸워도 되는 거야? 내 롤 상식이 부정당하는 기분인데?
먼저 힘을 보여줘. 이번
피오라가 텔을 타고 왔어. 그거 경험치 들어와? 킬 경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이 센데.
그러니까. 아, 아.
쉬지 않는다지만 어장간
이거 좀 죽을 뻔했다잉?
이거 맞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쇼진을 가봐야겠다. 지훈 안 들어간 것 같다는데?
뭐가 도착할 때쯤 처형이 돼야 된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영혼은 피를 흘리지 않지. 용기가
음, 리신 왔어? 이거 끄고 뭐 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지훈아 나 큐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안돼. 그, 아니 아니 미드가 이렇게 푸시당했는데 유충을 나오려면 안 되는 거지.
강메이의 수하고 아테나의 수하도 아니야.
학살 중.
아 그니까 씨.
결국 모두 죽기만.
이건 또 먹고 가야지.
난 빼고 말이지.
그럼 내가 꽃 하나 넣어놨어.
나이스.
여기.
네, 노플.
이거 어떻게 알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리신이잖아. 그 진동감지. 어, 뭐야, 왜 맞아?
<laughs> 갔는데?
제압.
<laughs>
와, 궁 딱 돌았는데.
학생
아니 근데 피오라 어떻게 알았어?
아,
나 여기 숨어있는지.
음, 리신 진동감지.
<laughs> 아니, 리신은 진동감지를 해? 렉사이야?
비슷하잖아, 컨셉은.
뭐죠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뭐죠? 아, 세트 바보됐다. 큰일 났다, 이거.
아니 근데 톱날 아니라서 계약하네. 이게 피오라가 살아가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타워가 너무 세.
바텀 이 대일 간다. 다이나 노궁이잖아.
그냥 신속행진 사버려.
어디 갔어?
뭐야? <laughs>
오호호. 안녕하세요.
리신 그냥 절대 안 도와줘.
아유, 악수 좀 하자고. 어? 악수 한 번만 하자고.
리신 냉정하네.
야, 기인형 같네?
에?
뭐야, 이거.
뭐야? 나 top에 터졌다거든.
악수 좀 하자고.
잘 가고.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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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상대 왜 서렌 안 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다이다 좀 아픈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아파.
제이스는 제이스지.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우리 먹을, 우리 꽃, 꽃이 핵심인데? 꽃 먹을 수 있음?
제압되었습니다.
러시아 뭐 먹지 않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력하지.
와, 떴다, 떴다.
어어어어.
<laughs> 어? 어? 어?
오. 아이, no problem.
적을 처치.
그럼 Q 막아주고.
야, 아타카한테 죽는다. 아, 가는 중. 꽃 하나 먹어주고. 아, 왜 이래.
아군이
아, 왜 이럴까?
민영 근데 우리 열심히 하기로 하지 않나? 이게 칠 데스네?
아, 열심히 하고 있긴 해.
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큰일 났는데?
근데 좀, 나한테 좀 억까네, 상대가. 어, 에, 에, 싸운다, 싸운다. 애쉬 노플, 애쉬 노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W가, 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오라 집 안 와?
의심을 하지 마라.
피오라 집 안 오면 게임 끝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는 롤에서 쌍둥이 타워 재생되는 거 본 적이 없어. 이거 패치했다는데? 뭐야, 아니 모션 보고 썼는데. 어, 근데 세트 개똥챔이다. 더블유들이 천육백, 천칠백밖에 안 나와? 이 지갑을 썼는데?
승리!